안성훈, 그의 이름만으로도 여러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그는 지금도 놀라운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이돌, 가수, 연기자 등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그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티비조선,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방송사에서도 안성훈의 파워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무려 이천 년도에 예능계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그들은 안성훈을 여러 프로그램에 섭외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지금도 세계적인 프로그램 녹화에 그의 참여가 이어지고 있다는데 이만큼 안성훈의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대한 인기는 이례적입니다. 또한 티비조선의 프로듀서님은 최근 인기 있는 아티스트 중에서도 안성훈과 독보적이라 판단하시고 그를 힐링 여행 프로그램에 초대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성훈과 함께하는 여행 예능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미 그는 다른 아티스트와의 여행 예능을 통해 뛰어난 호흡을 자랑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티비조선과의 콜라보레이션은 분명히 그 이상의 반응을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성훈과 이번에 참여하게 될 프로그램은 일 년 전부터 기획되어 온 프로그램으로 그의 소속사와 티비조선 사이에는 오랜 논의와 협상이 있었습니다. 이로써 안성훈은 전속 계약까지 맺게 되었고 그의 활약을 기대하는 팬들의 마음은 뜨겁습니다. 안성훈의 스케줄은 이미 타이트하지만 티비조선 측에서는 그의 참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작진은 다양한 도시와 해외여행을 통해 그의 다양한 모습을 팬들에게 선보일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또한 안성훈의 출연료는 그의 데뷔 초보다 현재가 훨씬 높아졌다는 소식이 전해져 그의 인기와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대전에서 그의 콘서트가 열렸는데 이 콘서트 티켓은 열림과 동시에 매진되었습니다. 무려 삼천육백 석의 의자가 모두 차지되었는데 이는 그의 전국적인 인기를 또 한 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안성훈은 그의 특별한 음악과 무대로 팬들에게 기억에 남는 순간을 선사하였습니다. 트로트, 댄스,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의 곡과 함께 최첨단의 무대 장치를 활용하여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안성훈의 활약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텔레비전 활동, 그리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그는 계속해서 팬들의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티비조선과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통해 그의 다양한 모습을 기대해봅니다.